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용입니다. 먼저 광주 지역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연신 피어오릅니다. 지난 십육 일 서구 마륵동에 위치한 음식점 창고에서 불이 나 십팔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새벽 시간 발생한 화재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냉장고 등 집기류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육백칠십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 다음 날인 십칠 일 광산구 월계동에서 발생한 아파트 화재 사고입니다. 검은 연기가 분출된다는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돼 소방관들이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인명검색을 실시합니다. 다행히 집안엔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화재 조사에 나선 광산소방서는 아파트 발코니에 설치된 김치냉장고 전원 코드에서 발화가 시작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북구 동림동에서도 김치냉장고에서 불이 나 놀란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화재로 아파트 내부 이십 제곱미터가 그을리거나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이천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 한편 최근 삼 년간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김치냉장고 화재는 서른두 건, 이 중 구십삼 퍼센트인 삼십 건이 십오 년이 넘는 구형 김치냉장고에서 발생했습니다. 이십사 일 광산구 고령동에서는 소가 도심을 활보한다는 신고가 접수돼 일일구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차량 파손을 우려해 이동 조치를 시킨 뒤 막다른 길로 소를 몰아 포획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십사 일 오전 여섯 시경 동구 용산동을 지나던 시내버스 엔진룸에서 화재가 발생해 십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삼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광주소방 소식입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가 시민의 안전한 겨울나기를 위해 내년 이월 말까지 겨울철 소방안전대책을 추진합니다. 최근 오 년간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겨울철 화재는 평균 이백이십일 건으로 매년 감소 추세지만 평균 화재 및 인명피해는 겨울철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시 소방안전본부는 대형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 저감을 위해 분야별 중점 추진 과제를 마련해 사후 대책보다는 사전 예방 강화로 시민이 참여하고 공감할 수 있는 대책들을 추진합니다. 먼저 공사장 화재 안전관리 지도 점검과 전통시장 방화환경 조성 등 지역 특성에 맞는 화재 안전관리를 추진하고 관계인에 의한 자율안전관리 기능을 강화합니다. 더불어 비대면 방식의 소방안전교육과 전기장판 등 화재 위험 삼 대 겨울용품 안전사용 홍보, 소방통로 확보 훈련을 추진합니다. 이 밖에도 연말연시 특별경계근무 운영과 함께 대형화재 신속대응, 일일구 구조구급 활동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용입니다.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용입니다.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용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